안녕하세요, 라리핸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작년부터 차근차근 모아놨던 실들을 소개해볼까 해요. 면사 중에서도 봄과 여름에 많이 사용하는 이제 가방을 만들거나 옷을 만들기 좋을 것 같은 실들만 모아보았습니다. 함께 구경해볼게요. 작년 가을 이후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신 대로 옷이나 조금 더 실용적인 것들로 많이 준비를 하려고 해서 아무래도 실을 좀 많이 준비를 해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실들을 사보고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그 중에서도 영상으로 찍었으나 못 올리는, 못 올린 작품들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영상에서 아직 소개를 해드리지 못한 여름 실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 방이 터져 나가고 있는데 이 실들 중에서 오늘은 몇, 몇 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려고 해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실은 코튼 레이스예요. 코튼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무게는 오십 그램, 백구십이 미터 정도 나오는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사용 코바늘 이 호에서 삼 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리네아에서 만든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이 코튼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얀에서 오월의 실로 지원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쨍한 배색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색상을 골라보았는데요. 확실히 면 백 퍼센트라서 그런지 컬러감이 완전 쨍하게 잘 나온 그런 실인 것 같아요. 색상이 총 스물한 가지인데 저는 네 가지 컬러를 골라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컬러는 약간 톤 다운된 인디핑크 같은 컬러예요. 영상보다는 조금 더 톤이 다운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라벨에는 이렇게 성분과 무게, 권장 코바늘 호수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보통 다른 이런 면사들은 안쪽에 심지가 되어 있는데 이 실은 심지가 없어서 가볍게 하나씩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이렇게 뜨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면사들은 여러, 여러 겹의 실을 합사를 하는데 합사된 실들이 굉장히 단단하게 묶여 있어서 풀었다가 떴을 때도 약간 부담이 없게 이렇게 꼬임이 잘 되어 있는 실입니다. 이 실은 레이스 뜨기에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실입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실은 린넨 브이아이피입니다. 린넨 브이아이피 실은 라벨을 보시면 마 팔십 퍼센트 그리고 코튼 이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는 실이고요. 무게는 약 육십오 그램, 길이는 백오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실입니다. 모사용 코바늘 사 호 사용하시면 되고 한국에서 제작된 실입니다. 받았을 때, 어, 린넨 같은 약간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좋았어요. 좀 많이 두껍고 색깔이 자세히 보시면 핑크와 옅은 그레이 같은 게 섞여 있어요. 이게 지금 라벨을 가려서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가방과 소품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필립모사 제품입니다. 마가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조금 가볍고 제 느낌엔 여름실에 약간 린넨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받잖아요. 그래서 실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실은 코튼 클래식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비스티에를 만들 때 사용했던 실이에요. 성분은 코마코튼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오십 그램에서 백구십 미터 정도 나오는 길이의 실이에요. 모사용 코바늘 삼 호에서 사 호 사용하시면 되고 역시 필립 섬유에서 만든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비스티에를 만들 때 이 컬러는 약간 슬릭 컬러, 약간 톤 다운된 핑크색 컬러를 사용했는데요. 보시면 요거는 약간 밝은 그레이 컬러예요. 이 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늘어나는 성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뜰 때마다 손에 약간 왼손에서 실 감촉을 느끼면서 뜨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돌토돌 돌기도 없고 만약에 실을 이만큼 해서 떴다가 풀었을 때, 풀으시오 했을 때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가을에 떴던 비스티에 아직 연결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건 대바늘로 만든 비스티예요. 그래서 코바늘로 만들었던 거랑 약간 차이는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대바늘로 만들어도 좋고 코바늘 실로 사용해서, 사용해서 만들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컬러는, 이 실은 계속해서 다른 컬러들도 많이 보여드리려고 지금 예쁘게 만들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레이 컬러로는 이렇게 약간 모티브를, 심플한 모티브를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땀도 잘 보이고 그래서 도일리로 사용해도 되고 옷을 만들었을 때도 이 실 끝에 보면은 실이 풀리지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손으로 쪼물쪼물해서 빨래를 하셔도 되기 때문에 여름에 사용하시기 좋은 실 같습니다.
그래서 코튼 레이스랑 비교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양쪽에서 그냥 멀리서 보기에도 약간 그 돌기 같은 게 실에 합사된 그게 더 부드럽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에코코튼 실을 소개해 드릴게요. 코튼 백 퍼센트로 제 기준에서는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은 실이고요. 구십 그램 정도 되는 실이에요. 그런데 안쪽에, 안쪽에 심지가 있어요. 그리고 무사용 코바늘 사 호에서 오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굉장히 실의 색상이 여러 가지예요. 그리고 색감이 너무너무 좋은 실이라서 몇 년 전쯤에 모칠라, 모칠라 가방 만드느라고 제가 사용을 했던 실인데, 튼튼하면서도 약간 풀었을 때 한번 풀면 조금 더 부들부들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가방 만들기 참 좋은 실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모든 라벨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빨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라벨 꼭 버리지 마시고, 예전에 보시면 제가 라벨만 모아놓은 노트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위쪽에 제가 링크를 조금 걸어 놓을 테니까 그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내가 이 실을 어디에 사용했고 언제 사용했는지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독특한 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름도 재밌죠? 코튼 누들이라는 실입니다. 약간 칼국수처럼 생긴 실입니다. 코튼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오십 그램 정도 되어 있는 실이에요. 백육십 미터 정도 되는 길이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대바늘 삼 호, 그리고 모사용 코바늘 사용하실 때는 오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역시 필립 섬유에서 만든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민트색인데 조금 쨍한 민트색이에요. 두 가지를 색깔을 섞어서 사용하려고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일반적인 저희가 사용하는 동그란 실이 아니라 납작해요. 그래서 칼국수 같은 면처럼 좀 납작한 그런 실입니다. 재미있는 실인데요. 안쪽에 실마다 이렇게 납작하게 되어 있고 얇은 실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뭘 만들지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외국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실을 만드는 것처럼 독특한 실들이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구하기가 어려운 그런 재질의 실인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실은 잉카 실인데요. 조금 독특한 실이에요. 비스코스 삼십 퍼센트와 폴리에스테르 칠십 퍼센트로 구성된 실입니다.
무게는 약 사십오 그램 정도 되고 길이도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대바늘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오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무사용 코바늘 칠 호에서 팔 호 정도 사용하시면 돼요. Made in Korea 제품이고 리네아에서 만들었습니다. 얇은 부직포 같은 느낌의 실인데 만졌을 때 실이 이렇게 굉장히 납작하거든요. 리본, 리본처럼 되어 있는데 부직포처럼 되어 있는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봤을 때 굉장히 실이 가벼워요. 정말 가벼워서 가방 하나 만들었어도, 가방을 하나 만들어도 너무 가벼워서 이 실은 여름에 제가 조금 많이 소개를 해드릴 것 같은 그런 실입니다. 약간 굵김을 줘서 사용을 해도 예쁜 실이기 때문에 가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실 한번, 잉카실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전 주로 인터넷으로 많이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봤을 때 어, 이게 무슨 느낌이지 했는데 저 이 실 완전 반한 실이에요. 색상도 너무 예쁘고 제가 이 실이 너무 좋아서 겨울부터 가방을 만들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께 조금 패턴을 계속 수정해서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 잉카실 경우에는 가방으로 이렇게 밝은 컬러를 사용을 해도 여름에 많이 사용하는 종이실과는 다르게 세탁이 돼서 이렇게 조금 밝은 색깔 사용하셔도 세탁이 되니까 손으로 세탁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름에 주로 가벼운 실들, 종이실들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특이한 잉카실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방으로 만든 패턴은 추후에 공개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나머지 실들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